안녕하십니까, 붕어아지트 개조사입니다. 오늘은 어, 포천에 위치한 마전낚시터 잠시 짬낚시 놀러 왔고요. 어, 오늘은 토코에서 새로 이제 에이아이 모노줄이 나왔다고 그래서 한번 이 제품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지금 보니까 어, 카본줄보다 더 강한, 두 배 더 강한 뭐 super strong monoline, 그리고 제품의 특징은 일 점 오오 줄 기준 오 킬로그램를 들어 올리는 동급 최고의 인장력을 자랑합니다. 탄소, 불소, 나노 코팅 공법으로 파마 현상을 최소화했고 외부에 의한 스크래치에 강합니다. 기존 나일론사의 단점인 수면에 뜨는 현상을 탄소 불소 코팅으로 비중을 무겁게 하여 물에 잘 가라앉고 수면에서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떠있는 상태를 유지합니다. 어, 이런 식으로 써 있습니다. 그리고 토코에서 뭐 새로 나왔다는데 요즘 토코에서 떡밥이 아닌 뭐 이것저것 물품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오늘은 토코 모노줄 일 점 이오를 한번 준비해 봤고요. 이 제품으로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삼 점 이 칸 쌍포를 일단 폈고요. 찌는 제가 매일 쓰는 왕수제찌, 네이버 카페 왕수제찌 삼 점 팔 그램짜리 solid top 캠이 있는 걸로 한번 달았습니다. 양쪽 똑같고요. 그리고 한쪽은 이렇게 제 자작채비 밑에 팔자링, 이제 swivel 팔자링으로 만든 swivel 달았고요. 반대쪽 한쪽은 찌는 동일 부력입니다. 동일 찌고 코리아 찌로, 이쪽은 이큐에서 나오는 이제 스네이크 편대채비입니다. 밑에 편대는 알 사십짜리 이제 여명 편대를 걸었고요. 영 점 오짜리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라인을 보면 제가 뜯어봤어요. 라인을 지금 두 가지를 다 연결했는데 라인을 한번 뜯어볼게요.
라인이 아주 보라색입니다. 보라색이고 퍼플 보라색이고, 요 자세히 보면 아, 저희가 요즘 점박이줄 되게 많이 쓰잖아요. 강도가 좋기 때문에 안에는 점박이줄처럼 점박이줄처럼 점점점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 점박이줄보다 엄청 부드러워요. 지금 제가 이렇게 만지고 있는데 저도 계속 점박이줄 쓰는데 점박이줄에 비해서, 일반 점박이줄에 비해서 엄청 부드럽습니다, 진짜. 그래갖고 요렇게 손가락에 감고 당겼다가 놔도 파마 현상이 쉽게 지지가 않고 일단 눈으로 봤을 때는 합격입니다. 어떻게 부드러워 갖고. 그래서 제가 오늘 어저께 아, 무네미 출조해서 촬영할 때부터 이 줄로 제가 새로 묶어서 했고요. 지금 라인을 보시면 저는 대부분 딱 공중에 세웠을 때 마지막 뽕돌이 손잡이 위쪽으로, 이제 손잡이 바톤 때 이제 손잡이 부분 위쪽으로 이제 가게끔 만듭니다. 갖고 오늘 이 줄이 줄는지 안 주는지는 제가 보려고 일부러 요 자작채비인 끝 사슬, 사슬과 손잡이 바톤 때문에 손잡이 윗부분이랑 똑같이 지금 묶어놨고요. 이 한쪽은 이렇게 봤을 때 이제 손잡이, 손잡이 때 맨 윗부분과, 어, 바람이 지금 너무 붑니다. 윗부분과 이제 요 스네이크가 시작되는 지점까지 딱 맞춰놨습니다. 어, 현재 이 에이아이 모노줄, 에이아이 모노줄이라고 이제 토코에서 불리우는데, 요 줄을 제가 어저께 준비를 해서 어제 마전 낚시터 오기 전에 어제는 무네미 낚시터에서 촬영을 잠시 했었는데, 거기서 딱지공주 낚싯대는 요 줄로 한번 묶어줬어요. 어, 요 줄로 묶어서 한번 해봤는데 딱지공주가 백 마리를 넘게 잡아냈는데도 불구하고 줄이 안 줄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줄을 최근에 이제 점박이줄이 유행을 했잖아요. 그래서 점박이줄을 대부분 사용하고 있는데, 점박이줄도 일 호를 사용하고 있는데, 어, 줄이 늘어나는 줄이 있고 줄어들인 줄이 있습니다. 어, 늘어나는 줄은 전혀 안 써요. 늘어나는 줄은 그냥 탄성을 완전히 잃어버리는 것처럼 느껴져 갖고 안 쓰고요. 줄어드는 줄은, 어, 어느 정도 저도 이거 얘기를 들었는데, 어느 정도 줄는 이유는 처음에 이제 라인을 생산해서 이제 뽑아내 갖고 이제 감을 때 좀 팽팽한 상태로 이제 감기 때문에 이게 길면 길어질수록 이제 늘어나는 성질이 더 세지잖아요. 라인은 이제 팽팽하게 잡, 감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사용할 때 한 작게 몇 센치라고 저, 정확하게 설명하기는 뭐하는데 어느 정도는 준답니다, 대부분. 근데 그게 저도 이해 인정은 하는데 오 센티미터 이상 줄어들면 저도 그 줄을, 아, 나이스.
현재 이 토코 줄로, 에이아이 줄로 지금 묶어서 사용하고 있는 중이고요. 마전 한붕어 나왔습니다. 붕어! 우와! 아, 아까 어디까지 설명해 드렸지? 어. 줄은 줄은 어느 정도 이제 오 센티미터 이하로 이제 줄는 줄은 제가 계속 사용을 하는데, 그 이상 막 한 뼘씩 줄는 줄이 있어요. 쓰다 보면. 그래갖고 그런 줄 같은 경우는 제가 아예 사용을 안 합니다. 하고 요 줄은 어저께 제가 딱지공주를 먼저 테스트하라고 묶어줘서 백 마리를 넘게 끄집어내 봤는데 전혀 줄지 않았습니다. 줄이 전혀 줄지 않고 줄이 엄청 부드러워요. 점박이 줄들이 좀 처음에 쓰면서 이제 단점이 뻣뻣해요. 줄이 좀 이제 뻣뻣해 가지고 약간 그거에 대한 불편함이 있었는데, 이 줄은 이렇게 만져보니까 엄청 부드럽고 손가락에 이렇게 감아도 파마 현상도 쉽게 지지 않더라고요. 이제 복원이 잘 되는 거죠. 그리고 이쁜 이제 보라색으로 되어 있어서 어, 딱지공주도 마음에 들어 하고, 저도 한번 뭐 어제 오늘 지금 두 번째 번 쓰는 거니까 내구성도 앞으로 한번 계속 쓰면서 이제 봐야 되겠죠. 차근차근. 현재까지는 만족입니다. 터짐 현상도 없었고. 제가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이제 줄을 고를 때 뭘 제일 많이 보냐면, 줄이 늘어나는 줄과 줄어드는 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요즘 이것저것 사용해 보면 어, 줄어드는 줄보다, 아, 늘어나는 줄보다 줄어드는 줄이 대부분 더 많더라고요. 갖고 저도 여기저기서 이제 들은 얘기인데, 그게 뭐냐면 라인을 생산을 하면서 라인을 생산을 하면서 줄을 이제 묶을 때 팽팽하게 묶다 보니까 라인이 어느 정도 당겨져서 감긴대요. 그래가지고 줄을 쓰다 보면은 줄는 현상은 확실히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그 줄이 줄어드는 현상도 오 센티미터 미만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줄을 어느 정도 이제 줄는 줄은 상관은 없는데, 진짜 막 뭐 한 뼘 이상씩 준다 그러면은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늘어나는 줄은 아예 사용을 안 해요. 음, 제 생각으로는 늘어나는 줄은 그냥 탄성이 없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낚시를 하실 때 이제 탄성이 없어져 버리면 그 힘이 다 낚싯대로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낚싯대가 부러질 확률이 되게 높아지고, 이제 탄성이 없어지면 이제 줄에서도 어느 정도 이제 붕어를 잡았을 때 늘어나 줘야 되는데 그 늘어나는 게 없어. 한 합사줄로 그냥 낚시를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 줄에서도 어느 정도 이제 탄성이 있어야 이제 낚싯대도 어느 정도 버텨주고, 양쪽에서 이제 탄성으로 해서 이제 붕어를 잡았을 때 무리가 안 가는데, 줄이 늘어난다는 소리는 이제 늘어나는 그 탄성이 없어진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일절 늘어나는 줄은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주는 줄은 이제 사용을 하는데, 심하게 줄어들면 그것도 탄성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어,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줄어드는 게 전혀 없어요. 어저께도 고기 스물 몇 마리씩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어, 줄어, 줄어드는 현상이 전혀 없어서 그거에 대해서는 대만족이고요. 또 한 가지는 줄을 맨 처음에 사셔서 원줄을 가를 때 줄이 맨 처음에 되게 부드러운데 쓰시다 보면 이제 뻣뻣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어, 그거를 제일 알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찌 스토퍼를 이제 끼울 때 처음에는 부드럽게 잘 올라가다가 낚시를 몇 번 하시고 그때 이제 채비를 맞추면서 찌를 올리거나 내리라 할 때 이제 뻣뻣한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그게 이유가 뭐냐면 줄을 생산을 할 때 이 제품들이 이제 라인을 계속 감고 어, 서로 이제 부딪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스크래치가 나지 말라고 겉에다가 이제 기름 같은 걸 바른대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처음에는 미끄럽다가 낚시를 하다가 이제 기름이 씻겨 내려가면서 뻣뻣해지는 거거든요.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어, 모르시는 분들은 어쨌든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뻣뻣해진다고 뭐 줄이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는 크게 무리 없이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밥은 저희가 항상 사용하는 애기밥과 딱공밥 이 두 가지를 좀 준비했고요. 어, 지금 저희가 쓰는 줄들이 세 가지잖아요. 세 가지. 정확하게 세 가지입니다. 이제 카본줄, 모노줄, 합사줄 이렇게 세 가지인데, 이제 카본줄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대물 낚시 하시는 분들 위주로 저는 많이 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양어장에서도 많이 쓰시지만 어, 대물 낚시 하시는 분들 원봉돌이나 어, 이쪽으로 좀 카본줄은 비중이 제일 무겁기 때문에 물에 가라앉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대류가 있거나 어, 바람이 심하게 불다든지 어, 뒷줄, 예를 들어서 이제 삼익간대를 피는데 수심이 뭐 일 미터도 안 돼요. 그럼 뒷줄 이제 찌와 이제 초리대까지 뒷줄이 엄청 긴데, 모노줄은요 물에 가라앉지 않기 때문에 휘날린다고 그러죠. 흩날린다고 그래야 되나? 물에 떠 있어서. 그래서 챔질할 때 약간 울컥거림, 약간 팽팽한 게 아니고 약간 이제 줄어든 상태에서 이제 당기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카본줄은 이제 비중이 무거워서 이제 가라앉다 보니까 그런 거에서 이제 장점인데, 양어장에서는 이제 카본줄을 많이 안 쓰시는 이유가, 아, 이게 비중이 무거워서 이제 주저앉다 보니까 찌를 누르고 있다, 찌 맞춤이 틀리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모노줄을 더 선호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그래요. 모노줄을 어, 예전부터 계속 사용해 왔고 카본줄은 써보지도 않았었고, 어, 그래서 모노줄을 대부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피 합사줄은 말 그대로 그냥 바늘목줄이나 어, 루어 할 때, 이제 바다 낚시 할 때 이제 많이들 쓰시잖아요. 이 올림낚시, 대낚시 하시는 분들 피 합사줄 원줄로 쓰시는 분들 한 번도 못 봐서. 그래서 이제 모노줄과 카본줄의 장단점이 있는데, 뭐 저도 그쪽으로 전문가도 아니고 카본줄도 저도 많이 사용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냥 자주 쓰는 모노줄을 사용하게 됩니다. 요즘 들어서 이제 점박이줄이 나와서 점박이줄을 계속 사용하는데, 어, 요 라인도 점박이 같이 생겼어요. 안에 라인 보면 점박이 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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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막 이렇게 라인 그 사이에 점점점 박힌 이제 점들이 있는데, 요것도 똑같이 생겼고, 그 대신 되게 부드럽습니다. 일단 소비자가 판단을 해야죠. 어쨌든 업체들이 아무리 좋다고 그래도 소비자들이 불편하면 못 쓰는 거기 때문에 선택은 소비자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가 쓰는, 음, 제가 개인적으로 쓰는 줄의 기준점은 늘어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줄어도 안 되고요. 그리고 비중이 너무 가벼워서 물 위에 너무 떠 있어도 안 되고요. 그리고 뭐 어쨌든 강도는, 인장 강도는 당연한 거고요. 잘 터지면 안 되는 거고, 뭐 요런 것만 뭐 피해서 쓰시면 가성비 좋은 것도 많더라고요. 요 제품도 지금 백 미터씩 감겨져 있는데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원줄 저도 이렇게 자주 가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대부분 보시면 이제 뒷줄 가라앉히려고 막 이렇게 들고 계시잖아요, 많이. 아, 이렇게 당겨갖고 이제 뒷줄 가라앉히려고 많이 그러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신기하게도 불소 코팅을 해갖고 뭐 뒷줄을 어느 정도, 뒷줄이 아니고 이제 줄이 물 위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떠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삼십 센티미터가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느 정도는 이제 가라앉는다고 하니 뭐 뒷줄 문제도 크게 안 봐도 될 것 같고, 이제 수심이 낮은 쪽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뒷줄이 제대로 가라앉고 팽팽하게 서 있는지 한번 볼 수 있으니까. 이 마전 낚시터는 수심이 한 삼 점 삼 미터? 삼 미터 좀 넘는 것 같아요. 삼 미터 정도 되겠구나. 지금 현재 자리가. 그리고 오늘도 장교로 와갖고 지금 상류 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상류 쪽을 바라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바람이 항상 뒷바람이 불어요, 여기는. 그래서 쫓아가기 편해서 앉고, 해가 오후에 뒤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해 없이 편하게 낚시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애기밥 잘 먹습니다. 아, 딱공과 저랑 이것저것 쓰면서 어, 특히나 이제 딱공밥, 딱공밥이 일단 뭐 저희도 그런 의도로 만든 건 아닌데, 저희가 만든 것도 아니고 어쨌든 레시피죠. 원리를 글루텐과 어, 소분을 섞, 소립을 섞어서 쓰는 이 원리를 그런 의도로 만든 건 아닌데, 초보분들이 쓰시기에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제 어분을 물에 불려서 알갱이를 살려갖고 대부분 쓰시잖아요. 그러면 초보분들이 이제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손압을 얼마큼 줘야 돼요? 어, 숙성은 어느 정도 돼야 돼요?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셔요. 이제 밥을 얼마나 크게 달아야 돼요? 작게 달아야 돼요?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손압입니다. 손압에 대해서 제일 많이 얘기가 나오는 건데, 말로 설명이 안 돼요. 손압은 솔직히 쓰시는 분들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근데 이 딱공밥 같은 경우는 글루텐이랑 소보립하고 섞어서 물에 불린 다음에 완전히 치대어서 쓰기 때문에 손압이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쪄다가 손압도 필요 없어요. 어쨌든 이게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그냥 달면 돼요. 달면 알아서 물에서 자동으로 알아서 풀리기 때문에 조절할 필요 없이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다음 주 이제 돌아오는 주죠. 오늘 일요일이니까 이제 십육 일, 사월 십육일 날, 어, 요 수제찌, 왕수제찌를 만드시는 왕님과 동출을 하기로 했는데요. 그날 이제 토요일, 십육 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오후 다섯 시부터, 어, 왕님과 둘이 생방송을 한 한두 시간 정도 할 겁니다. 어, 그 요즘 핫한 이제 왕수제찌에 대해서 궁금하셔갖고 막 카페에도 글도 많이 올라오고 막 그러는 걸 제가 보고 같이 보고 있는데, 저도 그 카페 회원이라, 어, 생방송 때 들어오셔가지고, 어, 직접 그 왕수제찌 만드는 지기님께 이것저것 궁금한 사항 물어보시면 어, 그 자리에서 답변을 많이 해주실 거고요. 뭐 찌에 대해서 궁금한 것도 이제 꼭 왕수제찌가 아닌 찌 원리나 어떤 찌를 쓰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질응답에 대한 생방송을 한두 시간 정도 할 거니 어, 그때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어, 같이 질문하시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방송 부탁을 했더니 흔쾌히 받아주셔가지고 다음 주 토요일날 같이 동출을 해서 같이 낚시를 한번 같이 해보기로 했습니다. 어, 토요일 사월 십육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입니다. 다섯 시에 아, 많이 들어오셔서 어, 찌에 대한 궁금점, 이제 꼭 왕찌가 아니더라도 이제 계절별로 어떤 찌를 써야 되냐, 어떤 모양을 써야 되냐, 어떤 채비 어떤 찌를 써야 되냐, 이런 거 되게 궁금하신 분들 많아, 많으시더라고요. 어, 왕수제찌도 되게 궁금해 하시고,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같이 즐겨 보시죠. 생방송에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사기 불편하시다, 이제 한, 한번 쓰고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냐, 이제 그러시는 분들은 주말에 저 낚시터에서 만나시면 저한테 빌려달라 하시면 제가 라인을 묶어드리겠습니다. 한번 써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사시면 되니까. 저는 아직까지는 뭐 이틀밖에 안 썼지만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와, 이런 식으로?
나이스. <laughs> 어, 야, 야, 이 붕어 사이즈 봐. 야, 아, 터졌어. 아, 아. 어, 붕어 엄청 컸는데. 역전을 줄 수가 없지. 왜, 왜?
어,
뭐, 뭐, 뭐.
이제 뜰채 떠주기 할까요?
그래, 어차피 말렸으니까? 뭐, 콜. 아, 야, 아, 야, 두 마리나 올라갔어. 콜. 뜰채 떠주기. 내 거 거의 다 말랐어. <laughs> 집에 갈 때까지 안 마르게 해주지, 내가.
어, 지금, 지금.
<laughs> 네 뜰채를 적셔주지. <laughs> 나이스. 어, 조심해, 조심해. 어, 야, 아야. 어, 어, 배떼지.
<laughs> 조심해.
배떼지. 안 나와. 아, 이래서 만드네, 진짜. 야, 안 나와. 아, 아. 야, 들어가지 마. 알았어. 나 빨리, 빨리, 빨리 안 되냐? <laughs> 아, 아, 터졌어. 아, 아, 터졌어. 해 떨어지려니까 입질이 들어오네. 우리는 퇴근해야 되는데. 딱콩 갑자기 왜 이렇게 잘 잡어? 아, 또 터졌어. 아, 나 미, 미치겠다 진짜. <laughs> 뜰채 다 마르셨습니까? 아직 안 말랐어? 좀만 더 말려봐. <laughs> 어? 아, <laughs> 안 터지냐? <laughs> 터졌다. <laughs> 아싸, 터졌어. 아, 뜰채 안 담갔다. 뽀송뽀송하게 다 말랐는데. <laughs> 나이스. 야, 요번엔 정읍이야. 준수야, 뭐해? 빨리 와. <laughs> 아, 아유, 팔 아파. 아, 이제 고기 나오기 시작하는데 <laughs> 가야 되네. 아, 아쉬워라. 아, 네. 지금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아, 지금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도 더 지금 낚시터는 더 어두운데요. 아, 오늘 이렇게 마전 낚시터에서 짬낚 재밌게 점심 때부터 지금 한 일곱 시 정도 된 것 같아요. 조금 넘은 것 같은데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어, 내일 월요일은 이제 이보료 벌러 가는 날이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뭐 마리수는 많이 잡은, 잡은 건 아닌데 제 줄은 여기 있죠? 제 줄은 오늘 마전 와서 갈았고요. 딱지공주 거는 어제 무네미서부터 갈았는데 지금 둘 다 확인해 보니까 어, 두 낚싯대, 그러니까 낚싯대 총 네 대죠. 삼입판대가 단 일 센티미터도 늘지 않았습니다. 줄지도 않고요. 어, 저는 만족하고요. 현재 만져보니까 이제 부드러워서 어, 쓰는데 아무 지장 없을 것 같고, 내구성은 이제 앞으로 좀 더 다녀보고 더 써봐야 알 것 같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만족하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제가 이제 마전 낚시터 여기 사인자들을 좀 예약을 해놨어요. 어, 왕수제찌, 그 네이버 왕수제찌의 왕님하고, 어, 수제찌 만드시는 분하고 같이 동출을 하기로 해서 내일은 다음 주 토요일 이제 십육 일 토요일 다섯 시에, 다섯 시에 이제 생방송 한두 시간으로 왕수제찌에 대해서 좀 질문 답변 받는 시간을 좀 가져보고요. 그리고, 어, 다음 주도 저 재밌게 알찬 내용, 알찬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붕아!